안녕하세요. 공장 창고 전문 인스페이스 공간부동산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신축 제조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사백사십팔 평이며 건물은 육십 평, 육십 평 두 개동 구조입니다. 기역자 구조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. 두 동 사이 연동하시면 추가로 삼십 평 이상의 면적이 확보되며 총 백오십 평의 연면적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오 톤 차량 진출입이 가능한 곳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주용도는 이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입니다. 단독으로 마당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층고는 칠 미터로 높습니다. 신축 건물로 매우 깨끗합니다. 육십 평 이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장입니다. 외부 연결된 화장실 공간이 있습니다. 제조장으로 공장 등록 가능합니다. 높은 층고 활용하여 복층 구조 활용하시기 좋으며 창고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. 공장 창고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. 시세 대비 저렴한 매매가에 신축 공장 창고를 매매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 공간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